저는 어릴 때 그 명인 선생님께 배울 때 특별하게 제가 배운 것만이 음악이 아니고 이 국악은 그 악가무가 다 어울려지는 것이다 해서 음악을 알려면 노래도 알아야 되고 노래를 알려면 춤도 알아야 되고 이렇게 배웠습니다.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초등학교 전에부터 춤부터 시작해서 악기도 하고 노래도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지금 오십오 년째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요. 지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이렇게 뵈니까 마치 공부하러 온 느낌인데요. 어, 다른 예술과 이렇게 협업을 통해서 어, 이 시대에 맞는 그 악가무죠, 이게 말하자면. 그래서 이러한 현대의 시대에 맞게 우리가 같이 노는 거, 이걸 우리가 진작 했어야 될 텐데 우리 예술계가 너무 칸막이식으로 이렇게 자기 것만 하고 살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반성도 해봅니다. 그래서 이번 무대에 저는 물론 뭐 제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악가무를 보일 수 있는 건데요. 어, 얼마 전에도 이제 공연을 했지만 이번 무대도 그 악가무를 통해서 현대인들에게 에, 다른 장르도 폭넓게 에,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, 그런 무대를 생각해 보도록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네.